오늘의 미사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칠일 화요일 성 암브로시오 주교 학자 기념일. 암브로시오 성인은 삼백사십 년 무렵 로마인 가운데 태어나 트레비디에서 자랐다. 일찍부터 법학 공부를 한 그는 변호사로 활동하였고 로마에서도 공직생활도 하였다. 이탈리아 밀라노 주교가 된 암브로시오는 아리우스 이단에 맞서 정통 그리스도교를 옹호하였다. 그는 특히 전례와 성직의 개혁을 꾸준히 실행하는 한편 황제의 간섭을 물리치고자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 암브로시오 주교의 훌륭한 성품에 탁월한 강론은 마니교의 이단에 빠져있던 아우구스티노 성인을 교회로 이끌었다. 삼백구십칠 년 세상을 떠난 그는 예로니모 성인과 아우구스티노 성인 그리고 그레고리오 성인과 함께 서방교회의 사 대 교회학자로 칭송받고 있다. 입당송. 주님이 그를 지혜와 지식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시어 회중 가운데에서 그의 입을 열어주시고 영광의 옷을 입혀주셨네. 본기도. 하느님, 복된 암브로시오 주교를 가톨릭 신앙의 스승으로 세우시어 사도의 용기를 보여주게 하셨으니 교회 안에서 하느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을 뽑으시어 용감하고 지혜롭게 교회를 이끌어가게 하소서. 말씀의 초대. 이사야 예언자는 바빌론으로 끌려가 유배의 삶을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해방을 선포한다. 예수님께서는 하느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되찾는 양의 비유로 말씀하신다. 제일 독서. 하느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위로하신다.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위로하여라, 위로하여라 나의 백성을. 너희의 하느님께서 말씀하신다. 예루살렘에게 다정히 말하여라. 이제 복역기간이 끝나고 죗값에 치러졌으며 자기의 모든 죄악에 대하여 주님의 손에서 갑절의 벌을 받았다고 외쳐라. 한 소리가 외친다. 너희는 광야에 주님의 길을 닦아라. 우리 하느님을 위하여 사막의 길을 곧게 내어라. 골짜기는 모두 메어지고 산과 언덕은 모두 낮아져라. 거친 곳은 평지가 되고 험한 곳은 평야가 되어라. 이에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리니 모든 사람이 다 함께 그것을 보리라. 주님께서 친히 이렇게 말씀하셨다. 한 소리가 말한다. 외쳐라. 무엇을 외쳐야 합니까? 하고 내가 물었다. 모든 인간은 풀이요 그 영화는 들의 꽃과 같다. 주님의 입김이 그 위로 불어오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든다. 진정 이 백성은 풀에 지나지 않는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 있으리라. 기쁜 소식을 전하는 시온아, 높은 산으로 올라가 기쁜 소식을 전하는 예루살렘아, 너의 목소리를 한껏 높여라.
두려워 말고 소리를 높여라. 유다의 성읍에게 너희 하느님께서 여기 계시다 라고 말씀하여라. 봐라, 주 하느님의 권능을 떨치며 오신다. 당신의 팔로 왕권을 행사하신다. 보라, 그분의 상급이 그분의 함께 오시고 그분의 보상이 그분 앞에 오신다. 그분께서는 목자처럼 당신의 가축을 먹이시고 새끼 양들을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어미 양들을 조심스럽게 이끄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음. 작은 이들 가운데 하나라도 잃어버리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겠냐? 어떤 사람에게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가운데 한 마리가 길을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산에 남겨둔 채 길을 잃은 양 하나를 찾아 나서지 않겠느냐? 그가 양을 찾게 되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는데 길 잃지 않은 아흔아홉 마리보다 그 한 마리를 두고 더 기뻐한다. 이와 같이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하나라도 잃어버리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의 묵상. 오늘은 성 암브로시오 주교학자 기념일입니다. 암브로시오는 아우구스티누스, 예레미야, 그레고리와 함께 서방교회의 위대한 네 명의 교부라고 칭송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십이월 칠일은 암브로시오 성인의 선종일이 아니라 주교 수품일입니다. 성인들은 보통 천상 탄신을 축일로 하는데 암브로시오 성인은 다릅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암브로시오는 독일 트리어 지방의 귀족 가문에서 태어났고 서른 살쯤인 삼백칠십 년에 발렌티아누스 황제에 의해 이탈리아 북부 리구리아와 에밀리아 주의 총독으로 임명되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자면 도지사입니다. 이들 주의 도, 주요 도시가 밀라노였습니다. 당시 밀라노 교구의 주교가 선종한 뒤 후임 주교를 선출하는 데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정통 교리를 숨겨 수호하려는 신자들과 아리, 아리우스 이단에 물든 세력 사이의 알력으로 큰 혼돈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에 암브로시오, 암브로시오는 밀라노 대성당에서 평화롭게 주교를 선택해야 한다고 연설을 합니다. 연설 도중에 누군가 암브로시오를 주교로 하고 소리치자 군중 모두 그들을 따라 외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주교로 추대된 암브로시오는 일주일 만에 세례와 견진을 받고 이에 사제품과 주교품을 받았으니 그날이 십이월 칠일이었습니다. 암브로시오는 주교가 된 직후 이렇게 고백합니다. 학생도 되기 전에 스승이 되었구나. 배워야 할 내가 가르치게 되었구나. 그는 열심히 성경 공부에 몰입하였을 뿐만 아니라 바쁜 사목 활동 가운데서도 늘 성경을 읽었고 그 안에서 깊은 의미를 찾아 생활에 적용할 수 있도록 강론하여 많은 사람에게 감명을 주었습니다.
암브로시오 성인의 가르침처럼 사제들은 사람들을 책망하고 고발하기보다는 하나님께 그들을 위해서 전구해 주시는 자세로 일하고 신자들은 말씀을 지니고 살아 구원을 힘차게 걸어야겠습니다. 사철 바오로 신부님의 말씀입니다. 묵상이죠. 뭐 오늘은 저는 뭐 이렇게 크게 감명받는 건 없고 복음 내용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떤 한 사람에게 양 백 마리가 있었는데 그 가운데 한 마리가 길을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사이에 남겨둔 채 길 잃은 양을 찾아 나서지 않겠느냐? 그 양을 찾게 되면 내가 너에게 진실로 너에게 말하는데 길을 잃지 않는 아흔아홉 마리의 양보다 그 한 마리를 두고 더 기뻐한다. 이와 같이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하나라도 잃어버리는 것은 하늘에 계시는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 여러분은 그 한 마리의 양이 되거나 아니면 그 한 마리의 양을 되찾을 수 있게 도와주는 등불이 되는 역할이 되어야 합니다. 어, 여러분 주위를 잘 살펴보세요. 한 마리의 양으로 길을 잃고 헤매는 자가 없는지. 그렇다면 여러분은 예수님이 이렇게 한 마리의 양을 두고 이렇게 하신 일처럼 여러분도 또한 그 한 마리의 양을 찾아서 열심히 복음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집으로 데려오는 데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복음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오늘은 묵상은 여기라고는 좀 짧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의 가정에 항상 사랑과 평화가 넘치고 여러분에게 항상 건강과 행운이 있어서 항상 축복이 되고 지혜와 용기가 있고 항상 이 아름다운 세상을 갖다가 더 밝게 빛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